육십 대 이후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후회하는 것 중 하나는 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며 살아온 것이다. 평생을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무슨 말을 할까 걱정하며 살아오다 보면 정작 자신의 인생을 살 기회를 놓친 채 남의 기대에 맞춰 살아온 시간만 남게 된다. 사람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신경 쓰게 된다. 하지만 그 시선이 지나치면 삶의 방향이 나가 아니라 타인에게로 넘어가게 된다. 어떤 옷을 입을 때도 튀지 않게, 무난하게, 나이답게를 먼저 고려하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때도 지금 나이에 남들이 뭐라 할까를 걱정하게 된다. 이렇게 시선에 갇히게 되면 우리는 하고 싶은 일도 말하고 싶은 것도 점점 줄어들고 결국에는 남의 인생을 대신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 쉽다. 은퇴 후 제이의 인생을 꿈꾸며 무엇인가를 배우고자 했던 많은 사람들 중에는 남들의 평가가 두려워 시작조차 못한 채 마음을 접는 경우가 많다. 특히 그림, 악기, 글쓰기, 운동 같은 개인적인 취미는 주책 맞다. 지나치다. 나이 들어서 뭘 같은 말에 부딪혀 버려지곤 한다. 이는 실제 누가 뭐라고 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내재된 타인의 시선에 대한 두려움이 만든 자기검열 때문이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에게 그리 관심이 없다는 점이다. 그들은 우리가 어떤 옷을 입었는지, 무엇을 했는지 오래 기억하지 않고 그저 스쳐 지나가는 생각의 조각 정도로 소비될 뿐이다. 더구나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각자의 삶과 문제에 몰두하느라 타인의 일에 깊이 관여할 여유조차 없다. 또한 우리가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그것을 일 년, 오 년 후까지 기억하고 있을 사람은 거의 없다. 그럼에도 우리는 때때로 그때 왜 그렇게 말했을까? 이런 모습 보였으니 흉보지 않았을까라는 자기 반성과 후회를 반복하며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스스로 만들어낸다. 이러한 시선의식은 우리의 행동을 제약할 뿐 아니라 자존감도 서서히 갉아먹게 만든다. 자기 표현이 줄어들고 감정 표현을 억제하며 평범하고 조용한 사람으로 머물러야 한다는 강박은 결국 자신의 삶을 수동적인 방식으로만 이끌게 만든다. 반대로 타인의 시선에서 조금씩 벗어나기 시작하면 비로소 나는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방식으로 살고 싶은가라는 삶의 본질적인 질문에 마주할 수 있다. 실제로 나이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여행을 다니고 평생 미뤘던 공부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이 있다. 이제 남 눈치 안 보고 살겠다는 말이다. 내 인생인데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보자는 다짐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오랜 시간 남의 평가에 갇혀 살았던 사람이 비로소 자기 삶의 주인으로 돌아온 순간을 의미한다. 결국 노년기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지혜는 다음과 같다. 남의 시선을 신경 쓸수록 내 삶은 타인에게 넘어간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우리에게 관심이 없고 우리 실수도 오래 기억하지 않는다. 지금부터라도 나를 위한 선택, 나다운 표현을 시작하는 것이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 남들이 좋아하는 모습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용기. 그 용기가야말로 노년을 아름답게 만드는 가장 큰 자산이다. 육십 대 이후 많은 이들이 인생을 돌아보며 가장 많이 했던 후회 중 하나는 벌어지지도 않은 일들로 걱정만 하며 살아온 것이다. 살면서 수없이 많은 고민과 불안을 품었지만 막상 그중 대부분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고 걱정만 하느라 정작 지금 이 순간을 제대로 누리지 못했던 시간들이 아쉬움으로 남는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인간이 걱정하는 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실제로 발생하지 않으며 그중 상당수는 통제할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대비하려 한다. 그로 인해 현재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기보다는 아직 오지 않은 일 혹은 오지 않을 일에 마음을 빼앗기고 시간을 허비한다. 자녀에 대한 과도한 걱정이 대표적인 예다. 어린 시절부터 챙겨주던 습관이 남아 성인이 된 이후에도 자녀가 외출하면 사고가 날까, 직장에서 힘들진 않을까, 식사는 잘 챙겨 먹을까 하는 걱정이 끊이지 않는다. 결국 이런 걱정은 자녀의 독립을 방해하는 과보호로 이어지고 자녀 입장에선 부담과 스트레스로 받아들여지기 쉽다. 걱정은 사랑에서 비롯되지만 때로는 성장을 가로막는 벽이 되기도 한다. 또 하나의 예는 새로운 것을 시도할 때 실패하면 어쩌지라는 생각에 시작조차 하지 않는 삶이다. 글을 써보고 싶었던 마음, 가게를 열어보고 싶었던 꿈, 악기를 배우고 싶었던 취미조차도 망하면 어쩌지, 주변에서 비웃으면 어쩌지, 이 나이에 무슨 이라는 생각에 갇혀 끝내 시도조차 하지 못한 채 기회는 지나가고 마음만 남게 된다. 이처럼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걱정은 우리의 행동을 멈추게 하고 할 수 있었던 많은 일들을 포기하게 만든다. 그러나 인생은 본래 불확실한 것이다. 어떤 계획도 백 퍼센트 예측대로 흘러가지 않으며 완벽하게 준비하고도 실패할 수 있고 무작정 시작한 일이 오히려 성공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그래서 노년에는 불확실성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하다. 모든 상황을 계획대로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럼에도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삶을 덜 불안하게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지혜다. 자녀가 굶지는 않을까 걱정되는가? 식료품 쿠폰을 보내거나 가볍게 문자를 보내 안부를 전하는 것으로 충분할 수 있다. 여행 중 사고가 날까 걱정된다면 무사히 다녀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기다려주는 것이 더 따뜻할 수 있다. 즉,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나머지는 놓아주는 용기가 필요한 것이다. 걱정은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 하지만 걱정에 휘둘리지 않고 걱정과 거리두기를 하는 법을 익히는 것이 인생 후반의 마음, 건강을 지키는 핵심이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씩 해나가고 이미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필요한 상상은 줄이는 연습을 하는 것. 그것이 곧 삶을 단단하게 하고 내일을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준다. 지금도 불안과 걱정이 밀려오는 순간이 있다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자. 이 걱정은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인가? 아니면 그저 내 마음속에서 부풀려진 그림자인가? 그 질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오늘을 조금 더 가볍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육십 대 이후 많은 사람들이 되돌아보며 가슴에 가장 오래 남는 후회 중 하나는 바로 무조건 참고 희생하며 살아온 것이다. 누구보다 가족을 위한다고 생각했고 좋은 사람, 좋은 부모, 좋은 배우자라는 말을 듣고 싶어서 자신의 감정은 뒤로 미루고 늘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왔다. 하지만 그렇게 참고 또 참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은 사라지고 남은 것은 지쳐버린 마음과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고요한 외로움뿐이다. 특히 우리 사회는 오랫동안 희생을 미덕으로 여겨왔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 아내는 남편을 위해, 남편은 가족을 위해 묵묵히 희생해야 한다는 무언의 기대가 있었고 그 속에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일은 이기적인 행동처럼 여겨지곤 했다. 예를 들어 몸이 아파도 걱정 끼치지 않으려고 아무 말 하지 않고 참았고 마음이 상해도 괜히 분위기 망칠까봐 조용히 혼자 끌어안고 넘겼다. 불편하고 억울한 순간에도 그냥 내가 참으면 되지라는 말로 스스로를 달래며 자신의 감정, 욕구, 불만을 오랜 시간 억눌러왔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침묵이 쌓이면 결국 자기 존중이 무너진다는 것이다. 내가 나의 감정을 돌보지 않으면 다른 누구도 그것을 대신 돌봐주지 않는다. 심지어 주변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저 사람은 원래 불만이 없는 사람, 힘들어도 말 안 하는 사람이라 여기게 되고 그 결과 더 많은 요구를 하거나 감정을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기도 한다. 무조건적인 희생은 결국 자기 자신을 소외시키는 결과를 낳는다. 그 희생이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라 할지라도 상대가 그 의미를 알지 못하거나 당연하게 여기게 된다면 그건 더 이상 아름다운 사랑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고통이 된다. 정서적 고갈은 이런 상황에서 서서히 시작된다. 다른 사람을 챙기느라 정작 자신은 돌보지 못했고 감정을 표현하지 못한 채 마음속에 쌓인 서운함과 분노는 결국 우울감, 고립감으로 나타난다. 누군가 곁에 있어도 외로운 느낌, 말 한마디 꺼내는 것이 두려운 관계, 무기력한 일상은 바로 그런 삶의 결과다. 이제는 발상을 바꿔야 할 때다. 희생이 진정으로 가치 있으려면 나를 지키는 경계도 함께 있어야 한다. 정중하게 이건 어렵다. 지금은 힘들다. 나는 이렇게 느낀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하고 그 표현은 결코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자기 존중의 시작이다. 아프면 아프다 말해도 됩니다. 힘들면 힘들다 표현해도 됩니다. 싫은 것은 싫다 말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관계를 깨는 말이 아니라 진짜 건강한 관계를 지켜내는 태도다. 많은 노년의 부모들이 자녀에게 아무 말 없이 돈을 주고 밥을 해주고 잔소리 없이 뒤치다꺼리를 하며 무조건적인 사랑을 보여준다. 하지만 그렇게 해도 정작 마음은 점점 외로워지고 나는 이렇게 했는데 왜 알아주지 않지? 라는 서운함이 커질 수밖에 없다. 진정한 사랑이란 자신을 잃지 않고 상대를 돌보는 것이다. 나를 지키는 선을 지키면서 상대를 배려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관계는 오래가고 희생은 의미를 가진다. 이제부터라도 나는 어떤 순간에도 나의 감정과 욕구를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무조건적인 인내와 침묵이 아니라 상호 존중과 소통이 있는 따뜻한 희생이야말로 인생의 후반을 더 건강하고 평화롭게 만드는 길이다. 육십 대 이후 삶을 돌아보는 많은 사람들은 지나간 일들에 대한 후회를 깊이 품고 산다. 그 중 가장 흔한 후회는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조금만 더 용기 냈더라면, 그 사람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같은 생각들이다. 이처럼 과거의 실수와 선택을 끊임없이 곱씹는 삶은 현실에서 멀어지고 현재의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만든다. 결국 후회는 시간이 흐를수록 우울감과 무기력을 키우는 감정의 고리로 작용하게 된다. 그때 그 주식을 샀으면 지금쯤 부자였을 텐데, 그때 그 친구와 같이 사업을 했으면 어땠을까? 그 사람과 결혼하지 않았으면 지금쯤 더 행복했을까? 이런 생각은 대부분 현실에서는 바꿀 수 없는 과거의 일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 일을 지금의 시점에서 다시 바라보며 그때의 나에게 지나치게 비판적이 되곤 한다. 그러나 그 당시의 나도 지금의 나처럼 최선을 다해 선택했을 가능성이 크다. 미래를 알 수 없었던 그 순간, 가진 정보와 감정 속에서 내렸던 결정들은 그 당시의 나에게는 분명 나름의 이유가 있었고 그것이 최선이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후회는 단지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 삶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러운 일부였음을 이해하게 된다. 지나간 일에 머무르면 결국 현재의 삶도 후회의 연장선이 된다. 그렇기에 노년기에는 자기 용서라는 정서적 과제를 마주해야 한다. 자기 용서란 단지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라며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지금의 내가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회복하는 일이다. 예를 들어 그때 부모님께 더 잘할 거리라는 후회는 오늘 하루 자녀에게 더 따뜻한 말을 건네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때 공부를 더 했더라면이라는 생각은 지금부터 책을 한 장씩 읽는 작은 습관으로 전환될 수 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지금부터의 삶은 내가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후회는 삶의 무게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이 될 수 있다. 또한 후회를 반복하는 삶은 지금 이 순간의 가치도 흐릿하게 만든다. 하루하루가 소중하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과거에 머무는 시간만 길어지게 된다. 그러다 보면 지금의 선택마저 또 미래의 후회로 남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된다. 이를 끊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영상, 산책, 손글씨 일기, 마음 챙김 활동 등을 통해 현재의 감정과 감각을 의식적으로 느끼는 것이 좋다. 작은 꽃의 색을 바라보고 따뜻한 찻잔의 온기를 느끼는 일상 속 작은 행동들이 생각을 과거에서 현재로 되돌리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지 인생의 끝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시기를 맞이하는 것이다. 후회를 통해 배운 것들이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쓸모없는 감정이 아니다. 그것은 삶을 깊이 이해하게 만드는 자산이며 앞으로의 시간을 더 소중히 쓰게 만드는 자극이 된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과거를 끌어안고 현재를 누리고 앞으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삶을 다시 쓰는 것이다. 후회를 멈추고 용서하는 그 순간, 노년의 삶은 더 가볍고 더 단단해질 수 있다. 육십 대 이후 인생을 돌아볼 때 많은 사람들이 후회하는 것 중 하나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존심을 세운 것이다. 그때 단 한마디 미안해라고 먼저 말했다면, 혹은 한 발만 물러났더라면 갈등은 그 자리에서 끝났을 수도 있었다. 하지만 자존심이 앞섰고 사소한 다툼이 풀리지 못한 채 오랜 시간의 벽이 되었다. 그 결과 서로 말이 끊기고 마음의 문도 닫히며 어느 순간 되돌릴 수 없는 거리까지 멀어지게 된다. 특히 부부 관계에서 자존심 싸움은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긴다. 몇십 년을 함께 살아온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작은 말 한마디가 오해로 번지고 누가 먼저 사과할지 눈치 보다 끝내 말도 안 하는 사이가 되어버리는 일은 결코 드문 일이 아니다. 심지어 그렇게 쌓인 감정이 반복되다 보면 정말 사소한 감정 다툼에서 시작된 일이 각방 생활, 대화 단절, 이혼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이들이 나중에 깨닫는 사실은 하나다. 그때 그냥 먼저 말할 걸. 사과는 결코 지는 것이 아니다. 상대를 향한 존중이고 관계를 위한 책임이며 무엇보다 자신의 내면이 건강하다는 증거다. 사람들은 자주 자존심과 자존감을 혼동한다. 자존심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를 신경 쓰는 데서 비롯된 외부 중심의 감정이다. 반면 자존감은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내면 중심의 인식이다. 자존심은 실수를 인정하지 못하게 하고 사과를 약함으로 여기게 만들지만 자존감은 내 실수를 인정하더라도 내 가치는 줄지 않는다는 걸 아는 것이다. 따라서 진정한 자존감을 가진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먼저 미안하다고 말할 수 있다. 그 말 한마디가 두 사람 사이의 감정고를 메우고 오랜 오해를 푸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 그 말은 관계를 회복시키는 가장 따뜻하고 효과적인 열쇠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가 삶의 질을 좌우한다. 경제적 여유나 건강도 중요하지만 매일 함께 있는 사람과의 관계가 평화롭지 않으면 삶 전체가 무거워진다. 그리고 이 평화를 만드는 데 있어서 작은 사과, 짧은 한마디가 생각보다 큰 역할을 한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존심을 세우고 있을지 모른다. 하지만 그 자존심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고 마음을 다치게 하고 결국 혼자가 되는 고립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진정한 용기는 미안하다고 말할 줄 아는 것이다. 그 한마디로 인해 오랫동안 단절됐던 대화가 다시 열리고 묵은 감정이 사그라지고 서로를 다시 바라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긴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미 잃어버린 시간이 많기에 더 늦기 전에 사과와 대화의 문을 여는 태도가 필요하다. 사랑은 표현해야 오래가고 관계는 서로 손을 내밀 때 다시 살아난다. 오늘이 그 시작이 될 수 있다. 말을 삼키기보다 미안하다고 말하는 용기. 그것이 노년의 삶을 더 평화롭고 따뜻하게 만드는 힘이다.